인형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인형의 정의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지만 사람 모양의 형상을 기준으로 볼 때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기원전 이만 팔천 년에서 이만 오천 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석회석 재질이며 과장되고 풍만한 가슴과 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은 없는 대신 땋은 듯한 머리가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가슴에 얹혀진 팔은 가늘고 다리는 잘 표현되어 있지만 발은 보이지 않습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몸 전체는 붉은색 황토로 뒤덮여 있습니다. 피를 상징하는 붉은색은 여성의 월경과 탄생의 신비로운 힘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는 용도로 쓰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는 십일 점 일 센티미터의 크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손 안에 들어올 정도의 작은 크기는 그 시대 사람들이 이 비너스를 이동 중에도 들고 다녔을 것이란 추측을 낳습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 이전에도 비너스는 있었습니다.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비너스상은 독일 홀레펠스 비너스입니다. 기원전 삼만 팔천 년에서 삼만 오천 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비너스는 매머드 상아로 만들어졌으며 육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머리 부분이 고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에 이르러 사람의 형태가 더 확연해진 것입니다. 프랑스 로셀의 비너스는 기원전 이만 삼천 년에서 이만 년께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벽면에 부조 형태로 발견됐습니다. 다른 비너스 상에 비하면 꽤 큰 사십삼 센티미터의 규모입니다. 오른손에 짐승의 뿔을 들고 있고 가슴은 풍만하며 배는 임신을 한 듯한 모양입니다. 로셀 비너스가 들고 있는 뿔에는 열세 개의 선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열세 개의 선은 십삼 일의 상현달 혹은 태음년의 열세 번째 달을 의미한다고 해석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프랑스의 레스푸그 비너스는 매머드 상아로 만들어진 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가슴을 유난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젖을 먹이는 듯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기원전 사만 년에서 신석기가 시작되기 직전인 기원전 일만 년까지의 기간 동안 유럽과 일부 아시아 지역에서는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와 유사한 조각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매머드 상아나 동물의 뼈, 돌 혹은 흙으로 만들어진 이 비너스들이 발견된 곳은 거리적으로 꽤 멀었는데도 표현 방식이며 크기가 비슷했습니다. 이 시기 유사한 작은 비너스상들이 이백 개 이상 발견됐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기간에 왜 집중적으로 비슷한 형상을 만들었을까요? 많은 학자들은 당시 자연 환경에서 그 해답을 찾습니다. 구석기 시대 후기에 해당하는 당시는 빙하기 중에서도 최악의 빙하기인 빙하 극성기로 불리던 때입니다. 해수면은 현재보다 백이십에서 백삼십 미터가 낮았고 기온도 육에서 십 도 낮았습니다. 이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것이 인류의 최고 숙제였습니다. 인류는 거친 자연 환경에서 생존을 위한 사투를 벌이는 한편 이 시기 찬란한 문화예술을 꽃피웠습니다. 생존에 대한 절박한 기원이 지금 우리가 비너스라고 부르는 이 다상과 풍요의 여신상을 낳았습니다. 후기 구석기 시대 비너스의 시작은 보다 더 엄중하고 제의적인 기능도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인형의 시작으로 보이는 비너스가 사람들에게 큰 의지가 되었던 걸 감안하면 지금도 인형이 많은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사람들의 친구, 인형이니까 말입니다.